바글바글 끓는 이 비주얼만 봐도 좀 설레요, 사실 이 전골이란 거는.
아, 네.
자, 요번 맛 표현은 좀 다르게 가볼게요.
네네.
아,
뭐 들어있어요, 무슨 상자 안에?
성훈 씨만 살짝 보세요. 혼자서만.
제 거야?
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알게 될.
<laughs> 나 뭐야 이게. 아니 하다 하다 소품을 준비해?
아무도 몰라요?
와.
최신판이 있다 그래가지고 성대모사 최신판이 있다.
와, 이걸 하라고?
아무도 모르는 거죠?
그러면
근데 성훈 씨가 이런 거 하면 아 이걸
몰라요, 몰라요.
아, 요 밑에서 하게요.
하라고 하면서 좋아해요.
아, 야.
되게 좋아합니다.
이야, 이거. 이야, 이거.
굉장히.
야, 경맑음 씨 먼저 먹고 있으면 먹고 맛 표현하면 이거 준비하고 있을게요.
네. 아,
아 그래요.
네네네.
좋아요, 좋아요. 네,
맑음 씨 먼저
그럴까요?
먼저 드세요.
드시고 국물과 만두 한번 드시고.
국물이 어떤가요?
이 다섯 글자로 가능할까요?
이 만두 먹고
만두 드시고,
만두 먹고.
<laughs>
만두까지 드시고, 네.
자, 국물이 끝나고 정성훈 씨가 올라올라 그랬는데 만두 먹고 좀만 기다리세요.
<laughs> 뭘 밑에서 막 하고 계시는데.
아내분 만두 좀 드셔야 돼가지고 예. 맛 표현은 또 우리가 정확하게 해야 돼서 좀만 기다려주세요.
예.
어마어마한 걸 준비 중. 저는 벌써 웃기고요.
그러니까 굉장히 탱글해요.
고소한 거.
탱글해요.
그 느낌이에요.
육수와 좀 잘 어울리나요? 어떤가요?
엄청요.
뭔가
왜 피를 굳이 안 쓰시면서 이 방법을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.
아,
깔끔한 맛.
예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한번 모셔볼게요. 다섯 자평 좀 이따 듣고
네.
예.
그분 모셔볼게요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오, 오셨어요. 오셨어요. 오, 오셨어요. 오셨어요.
박태환 씨. 박태환 씨가 이렇게
박태환 선수 팬이에요.
아니 얼굴이 진짜 많이 닮았네.
아, 너무 닮았어.
아, 진짜 닮으셨다.
야, 박태환 선수, 예, 물에 있다 나오셨는데 뜨끈한 국물 좀 드세요. 예.
계속.
아, 한번 드셔보시고. 진짜 뭐가 형이야? 누가 형이야? 드세요. 박태환 선수 많이 웃네요. 박태환 선수.
와.
몸을 계속 풀고요.
살 빠지겠어요. 너무 빼가지고.
만두전골 맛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?
맛에 빠져버려. 맛에 빠져버려.
아!
대단해요. 대단합니다. 야, 역시.
와.
아, 복사기예요.
아, 머리. <laughs>
와.
복사기예요.
와, 이게.
아, 재밌네.
아.
와.
아, 똑같네.
표정이 진짜 똑같아.
어떠세요?
와.
우리 국물만. 예.
아, 이거 그 육수가 너무 맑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은 되게 자극적인 거에 되게 멀리 하잖아요.
네.
이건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고소하면서 이 육수, 그러니까 고기의 맛이 살아있고 잡채 아이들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 맛도 있어.
그래요. 와, 이거 또 궁금하다, 이거. 한번 먹어보죠.
먹어봐요.
네.
아, 와, 이거.
야, 감칠맛이 어마어마하네.
와.
아, 국물 너무 시원해요. 그러니까.
아우, 국물 너무 좋은데요?
간이 잘 돼 있어. 오, 국물 좋다.
그죠? 아니 근데 뭐 들어간 게 없는데 왜 이렇게 시원해?
이 국물의 비밀이 있습니다.
아, 있어요?
이 국물, 이 육수가요. 무, 멸치, 다시마 등을 넣고 이렇게 팔팔팔 끓이는데 여기에 그 제가 말한 간장.
아, 멸치.
이 집의 간장.
아, 그게
국내산.
그 간장이 여기 조선 간장 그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 집만의 이 특별한 육수의 맛이 나는 겁니다.
아.
이 채소들이 갖고 있던 그 특유의 단맛 이런 것들이 살짝 살짝 우러나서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추는 거야.
와. 네. 야. 와.
와. 그럼 안에 육즙은 장난 아니다. 만두의 육즙이. 와. 맛있다. 야.
아, 너무 맛있다.
아무리 뭐 피가 없는 굴림만두지만 그 막이 있기 때문에 만두는 만두라는 거지. 입에 들어가서 씹혔을 때 만두 특유의 툭, 툭 하고 슥 터지는 그 육즙이 터지는 채즙이 터지는 그 풍미가 분명히
와.
겉과 속이 다른.
있는. 툭 하고 싹 퍼지는 은은한 그.
음.